많은 IB들에서 시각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어제 3부에서 삼성증권에서 미국 주식 비중 확대로 가져간다라는 거 바로 보여드렸었는데 IB들도 마찬가지의 모습이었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완화되면서 경제 전망을 조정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존 예상치보다 되게 완화된 수준으로 발표가 됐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었고요. 실효 관세율 조정도 예상치보다 생각보다 낮다라고 하면서 경제 전망을 상향 조정하게 됩니다. 지난 한 달간 금융 여건이 완화된 점을 반영해서 성장률 전망치를 0.5%포인트에서 1%로 좀 올려잡는다라고 하고요. 1년 내 경기 침체 가능성도 35%로 내려잡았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 시나리오도 좀 조정을 했는데요. <clears throat> 보험성 인하가 아니라 정상화 목적으로의 인하로 전환을 한다라고 합니다. 경기 하방 압력이 완화되고 실업률 상승폭이 줄어들게 되면 그때 정상화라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 시점을 7월이 아니라 12월로 늦추게 됩니다. 그래서 3번 정도 내리게 될 것 같은데 이전에는 사실 연달아서 내릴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격월 간격으로 한 번 내리고 한 번 동결하고 한 번 내리고 동결하고 하는 식으로 인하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간 경제 전망에 대한 상향 조정을 하면서 함께 나온 내용이 S&P 500의 연말 목표치 5,900에서 6,100으로 상향 조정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상향 조정하는 배경에 대해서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기업 이익들의 이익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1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빅테크도 좋았잖아요. 거기다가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탄탄하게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었고요. valuation도 re-rating을 했습니다. 현 S&P 500의 12개월 forward PE가 21배인데요. 요게 90년 이후 상위 10%에 해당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PE가 굉장히 높은 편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올해 초 고점 대비 약간 떨어져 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불확실성이 완화되면서 forward PE를 19.5배에서 20.4배로 상향 조정합니다. 하지만 여기 봐야 될 것 같아요. 높은 경제 성장 기대가 시장에 상당 부분 선반영됐고 향후 성장 둔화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어서 valuation 상단을 뚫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합니다. 시장 포지셔닝도 현재 과거 대비 평균보다 낮은 수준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관세가 높은 수준에서 유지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원가 상승 압력을 전가 가능한 가격 결정력이 높은 종목을 중심으로 전략을 가져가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성 방어가 가능한 종목들에 대한 선별적인 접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고요. 빅테크에 대한 투자 모멘텀도 다시금 복원했습니다. 견조한 이익 성장이 1분기에서 나타났기 때문에 AI 투자도 지속해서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어닝콜에서 실적 내놓으면서 그간에 내놓았던 AI CAPEX 유지하는 회사들이 많았었죠. 향후 2년 동안 예상 이익도 상향 조정된 만큼 중장기 구조적 성장 스토리에 대한 시장의 재평가를 기대하면서 상대적으로 부담 없는 valuation과 완만한 경제 성장은 AI 중심 빅테크에 대한 투자 매력을 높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가격 방어력이 높은 종목 그리고 빅테크 AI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골드만삭스였습니다.
이 골드만삭스가 높여주면 약간 시장에서도 따라가는 흐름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생기겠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오늘 골드만의 6,100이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참고로 바클레이즈에서는 올해 경기 침체 없다 이렇게 콜을 하면서 심지어는 금리 인하 결정 연준에서 올해 12월에나 가야 있을 것이다.
네, 아예 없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바도 있기 때문에 갑자기 다들 정말 그 코인 토스 하듯이 손바닥을 탁 뒤집어서 이렇게 봤더니 응 아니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시장을 보고 있어요.
다들 아니 골드만도 그렇고. 네.